一年茶，三年药，七年宝。 묵힐수록 몸값이 올라가는 차, 바로 백차입니다. 一年茶，三年药，七年宝. 첫 해는 차로, 3년이면 약으로, 7년이면 보물이 된다는 차가 있습니다. 보이차 얘기가 아니고요. 보이차처럼 묵힐수록 몸값이 뛰는 차, 요즘 아주 핫하게 뜨고 있죠. 바로 백차입니다. 백차는 최근 들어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해외에서는 훨씬 오래전부터 백차의 매력에 빠져 중국인보다 더 많은 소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백차 대부분을 해외로 수출했던 거죠. 하지만 최근에는 중국 내에서도 백차의 붐이 일기 시작하면서 생산량과 소비량이 현저하게 늘어났습니다. 중국인보다 외국인이 먼저 사랑한 백차. 백차는 어떤 차인지 그리고 그 매력은 무엇인지 지금 바로 함께 하겠습니다. 백차의 발원지는 중국의 복건성 복정 지역입니다. 오늘날 백차의 주요 생산지는 복건성의 복정, 정화, 건양, 송계 이렇게 꼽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운남, 사천, 귀주에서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백차는 차를 덮거나 유념을 하지 않는 약발효차로 찻잎을 따는 기준에 따라 백호은침, 백모단, 공미, 수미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됩니다.
백호은침은 봄에 새로 올라오는 싹만 채엽하여 만들어지는데 하얗다 못해 마치 은색으로 빛나는 백색의 털이 덮여 있고 또한 그 형상이 침처럼 생겼다 하여 백호은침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백차 중 가장 귀하고 몸값이 비싼 차입니다. 백모단. 하나 혹은 두 개의 잎이 싹을 감싸고 있는데 녹색의 잎이 백색의 심지를 감싸고 있는 형태가 꽃 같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잎이 회녹색 혹은 암녹색을 띠고 싹은 은백색을 띠며 잎의 뒷면은 백호가 가득합니다. 공미. 백모단보다 아래 등급의 차로 백모단과 비슷한 형태이나 잎이 더 달려있고 통통한 백모단과 달리 좀 더 삐죽하고 마른 형태입니다. 수미. 공미보다 아래 등급의 차로 백호가 있는 싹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채엽하는 기준이 백차 중에 제일 낮다 보니 큰 잎이 많이 포함되어 백호은침이나 백모단처럼 이쁘다라기보다는 거칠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오늘은 처음 접해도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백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백차는 총 4가지로 나뉜다는 거 기억하셨죠? 백호은침, 백모단, 공미, 수미. 이 4가지는 서로 각기 다른 맛과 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씩 접해보고 백차의 매력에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백차는 특히나 기관지에 좋기 때문에 환절기나 감기에 걸렸을 때 드시면 아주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 있도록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